1, 2, 1, 등.
고양이야, 호랑이야. 일로 와.
엄마도 같이 도망치고 있어요.
잡으러 가야지 그럼. <laughs>
아니, 엄마 상어 아니에요.
엄마 상어할래.
아, 싫어.
청상아리?
아니, 나 그런 놈 안 해줘.
알았어.
물고기 놀이, 끼 놀이.
알았어. 아, 너가 해주는 거였어, 엄마를? 아, 엄마는 엄마가 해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.
엄마!
오, 예쁜데.
예쁘게 하고. 그냥 수락하고.
아, 정말 걱정쟁이들. 이리 배 탔네, 배.
감자에 딱이 나서 보이보이 동글동글하게 감자 딱.
언니 그거 아까 재밌었나 봐. 해봐. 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싹 하나 빼기.
감자에 딱.
감자에 싹이 나서 잎이 나서 감자 감자 야 하나 빼기.
우리야.
오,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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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
이렇게 빠지는 거 아니? 빠지는 거 아니?
시소, 시소. <laughs>
더 잎이 나서 감자 감자 감자돌이는 감자 감자 정초코 정초코는 맛있어. 아, 맛있으면 바나나. 아, 바나나는 길어. 길으면 기차.
와. 엄마, 여기 물 안에 뽀뽀하는 블루빛이 있어요.
그래?
그리고 또는 상어까지 있어요.
그래?
그리고 정글에 물고기 3개나 있어요.
그래?